안녕하세요. 세상을 바꾸는 작지만 강한 흐름 채널 MNL의 value creator 김장길입니다. 한 주의 유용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MNL 뉴스입니다. K-스타트업 창업지원사업 공고를 바탕으로 2024년 12월 4주차 창업가 여러분들에게 유용한 창업 정보를 정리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에 보면 입주공간 플러스 알파라고 되어 있는데요. 사실 이번 주에 한 페이지 올라왔어요. 한 페이지 올라와서 제가 지난주에 있는 것까지 합쳐가지고 한 3페이지 정도 분량을 정리를 했고요. 실제로 그 안에서 거의 대부분이 입주공간이고 그 외에 accelerating 같은 아주 그냥 작은 사업들 나와 있습니다. 아무래도 연말이다 보니까 좀 그런 성향들이 있는데요. 아마 다음 주까지는 좀 요런 이제 흐름이 좀 이어질 것 같고요. 뭐 어쨌든 그래도 굉장히 유용한 정보들 많이 있으니 한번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그 주의 창업 뉴스는 항상 이 K스타트업이라고 하는 홈페이지에서 모든 내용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와 창업진흥원에서 만들어 이제 재작년에 만들었던 이제 창업넷이라고 하는 사이트고요. 이 안에 보면은 이제 현재 올라오고 있는 각종 이제 신규 사업 공고들, 창업 지원 사업과 관련된 프로그램들 거의 대다수가 올라오기 때문에 이걸 바탕으로 여러분이 앞으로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을지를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QR코드를 찍으셔도 되고요. 뭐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K스타트업을 치셔도 되고, 아니면 지금 여기 보이는 웹페이지 정보를 눌러서 주소로 이제 들어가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창업 소식은 특별한 건 없습니다. 연말이다 보니까 뭐 특별한 큰 사고는 터지지 않고요. 여전히 3주 전에 일어났던 계엄 사고에서부터 탄핵으로 이어지는 그 일련의 과정들이 진행이 되고 있고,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앞으로 두세 달 정도는 계속 좀 시끌시끌할 것 같습니다. 빨리 끝나봐야 내년 초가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현 시점에서는 내 자리를 지키면서 지켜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인 거고요. 뭐 또 이제 이런 추운 날씨에도 또 여의도나 이런 데 나가서 또 고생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또 그분들은 아무쪼록 건강도 잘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창업 쪽 관련해서는 현 시점에서는 좀 지켜보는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살펴볼 만한 지원 사업은 일반적으로 지금 보이는 이런 부분들이 조금 나와 있긴 하지만은 거의 대부분 페이지의 대다수가 입주 공간에 대한 얘기들이 꽉 차 있고요. 그 다음에 일부 accelerating 프로그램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 외에는 뭐 특이점은 없어서 그냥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일 먼저 중앙부처 지자체 공공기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노란색 칸들 있죠? 이거 다 입주기관, 이거 입주공간 지원이에요. 그러니까 뭐 지금 뭐 거의 이 한 페이지가 이번 주에 올라온 다 전부고, 근데 이 뒷페이지는 지난주에 있던 내용을 다시 한번 이제 재탕을 하는 건데요. 분량이 너무 작으니까요. 실제로 이 다음 페이지도 거의 다 이런 입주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일 첫 번째 보이는 거는 해운대 도심형 청년 창업 주거 복합 공간인데, 이게 지금 뒷페이지에 똑같은 게 있어요. 근데 뭐가 다르냐면 여기는 청년 카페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입주 공간은 아니고 청년 카페가 있대요. 이 부산 해운대 이 주거 복합 공간에 청년 카페 공간이 있는데 거기를 2년 동안 운영할 사람을 뽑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이 카페 공간 운영하고 싶은 생각이 있으시다 그러면은 제가 임대료하고 살펴봤는데 굉장히 저렴하더라고요. 이런 데 한번 진출해서 한번 이용해 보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해운대 거주자인 사람이 우선적으로 배정이 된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운영해 보시고, 일단 임대료만 빠져도 사실 카페 운영을 할 때 임대료 부담은 줄어들어도 굉장히 좀 수익성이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초구 방배동 1인 창조기업 지원센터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서울 서초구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고요. 이건 뭐 1년 내내 나오는 거라서요. 자, 그 다음에 민관협력 오픈 이노베이션 지원 사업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게 말 그대로 민하고 관이 협력한다고 돼 있잖아요. 좀 더 구체적으로는 공공기관, 그 다음에 대기업이나 중견기업에서 어떤 그 특별한 핏이 있는데 그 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스타트업이 연계를 해서 협력이 된다 그러면은 그 협업 과제로 최대 1.2억 원까지 1억 2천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좀 다양한 이제 그 분과가 한 3개 정도로 나눠져 있는데요. 한번 살펴보시고 여러분께서 아, 이건 정말 내가 한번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망설이지 말고 한번 신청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연말 돼가지고 2025년도 지원 사업으로는 거의 처음 나오는 거라서 사업 그 과제 프로젝트로는요, 한 번쯤 좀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뭐 지원 사업의 꽃은 예창패, 초창패, 창도패지만 그래도 이런 것들 미리 받으시는 거 뭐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중복 지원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입주기업 모집 공고입니다. 경기 중소기업 성장지원센터에서 나와 있는데요. 경기도 수원시 위치해 있고 일반형 공장형 있고요. 그 다음에 유료입니다. 자, CNT테크에서 KDB 넥스톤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accelerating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협성대학교 창업보육센터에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경기도 화성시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한성 KS콘 1인 창조기업 지원센터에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서울 금천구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코리아 나라장터 엑스포 전시회라고 해서 이제 나라장터 그 엑스포를 하는데 거기 전시회 참가 이제 기업을 모집하는데요. 전시회 참가 지원하면서 부스 같은 거 지원해 주나 봐요. 자, 강남 취창업 허브센터 스마트 오피스 입주 기업인데요. 스마트 오피스라고 되어 있는데 공유 공간입니다. coworking space고 서울 강남구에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유료 공간입니다. 여성기업 종합지원센터 제주센터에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제주시에 있고요. 관동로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정확하게 위치는 모르겠어요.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전주시 관광창업 아카데미 참가자 모집 공고 나와 있는데요. 시제품 제작으로 최대 1천만 원까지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물론 경진대 통해서 평가에 통과를 해야 됩니다. 자, 고덕 비즈밸리 에이스메디칼 청년 창업 지원 공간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서울 강동구 위치해 있고 공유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한라대학교 창업보육센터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한라대학교 산학협력단이고요. 강원도 원주시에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자, Net Zero Challenge라는 게 있어요. 이게 Net Zero Challenge는 이제 그 탄소 배출량을 이제 제로로 만들겠다. 그래서 넷이라고 하는 건 이제 다 합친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쪽에서 탄소 배출이 돼도 이쪽에서 그걸 흡수할 수 있으면 이제 전체가 제로가 되는 거니까 그런 방식으로 뭔가 탄소 배출량을 줄여서 지금 이상기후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스타트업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그 어떤 그 accelerating을 해주겠다고 이제 창업진흥원에서 나와 있는데요. 아마 올해 이제 갑자기 이제 그 기후 테크라고 하는 게 태동하기 시작했고, 제가 실제로 그 과제를 이제 전반적으로 좀 많이 운영을 해봤기 때문에 알고는 있는데요. 아마 내년에 굉장히 핫한 그런 이제 토픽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이런 데 지원해 보시면 굉장히 의미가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이 두 번째 페이지는 지난주에 나왔던 내용 재탕한 거기 때문에 조금 빨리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보이는 거는 해운대 도심형 청년 창업 주거 복합 공간입니다. 이 앞에서 제가 이전 페이지에서 똑같은 글을 읽었었는데요. 아까는 그 청년 카페를 이제 임대를 하는 거다 그러면 여기는 이제 입주자 모집 공고입니다. 부산 해운대 위치해 있고 공용 오피스와 주거 공간을 같이 제공을 하는데요. 일단 그 해운대라고 하는 지역이 이제 아무래도 좀 비싸잖아요. 그런 임대료가 비싼 곳에서 청년 창업가들을 대상으로 해서 좀 저리에 굉장히 영가에 이제 주거 공간을 제공을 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천 청년꿈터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서울시 금천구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서울 창업디딤터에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서울 노원구 위치해 있고 독립형 공유형 있고요. 유료 공간입니다. 광주 AI 창업캠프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광주 동구에 위치해 있고요. 독립형이고 무료 공간입니다. CBC 코리아 창업경진대회라고 해서요. 이제 경진대회에 나와 있는데 대구에서 하는 거고요. 총 상금 1,050만 원이 걸려 있습니다. 숙명여대 캠퍼스타운 크로스 캠퍼스라고 해서 이것도 입주기업 모집 공고입니다. 서울 용산구 위치해 있고 공유형 독립형 두 개 다 있고 무료입니다. 경기 창업혁신공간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위치해 있고 공유형 독립형 있고 유료 공간입니다. 자, 그 창업진흥원에서 announcement appointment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플리케이션 되어 있는데요. 이거 창업비자 발급 추천서입니다. 국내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들 아니면은 외국 국적을 갖고 있지만 국내에서 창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비자를 발급받아야 되는데 그 거주 비자를 이제 추천을 해주는 그런 추천서를 써주는 거고요. 당연히 창업진흥원에서 보장하는 추천서니까 비자 발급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다만 이제 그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게 그냥 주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이 사업계획서도 쓰고 해서 실제로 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사업을 하면서 굉장히 그 의미가 있다, 이걸 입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나 주는 건 아니니까 뭐 이것도 이제 지원을 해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혹시 여러분 주변에 외국인이 있고 창업을 생각한다 그러면 이런 기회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면 좋겠습니다. 자, 충북대학교 글로벌 테크벤처센터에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충북 청주시 위치해 있고 독립형 공용 유료 공간인데요. 이 독립형 같은 경우에는 공장으로도 등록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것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100% 제조업이 아니더라도 공장으로 등록할 수 있는 공간은 어떤 그 요건이 있거든요. 그 요건을 충족하는 부분을 어쨌든 입주 공간으로 제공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국 팹리스 산업협회에서 지능형 반도체 개발 실증 사업 컨설팅 프로그램 나와 있습니다. 컨설팅 비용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경기 광주시에서 창업누리 로컬 창업 아이디어 공모전 나와 있습니다. 대상 300만 원까지 걸려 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서울 창업성장센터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서울 성북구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무료 공간입니다. 시설 이용료가 있다라고 하는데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민간기관입니다. 민간 쪽은 뭐 일단 입주기업 먼저 얘기할까요? 여기 보시면은 경희 창업보육센터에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는데요. 뭐 상시 모집이라서 이게 뭐 어떤 기한이 있는 건 아니고 서울 동대문구에 위치해 있고 독립형 공유형인데요. 유료 공간이긴 하지만 어쨌든 서울에 있는 임대료가 대체로 비싸기 때문에 그런 거 감안했을 때 충분히 메리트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위에서부터 그냥 간단하게 훑어볼게요. IR 발표 및 피드백 프로그램 제로투원 파트너스라고 해서 모의 IR 피칭 지원하는 프로그램 나와 있고요. 대전 충청 혁신 창업재료가 돼 있었는데 이거는 accelerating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타트업 언론 홍보 지원 사업이라고 해서 언론 홍보 기사 써주는 프로그램 나와 있고요. 주얼리 비즈니스 매니지먼트에서 브랜드 개발하는 거 이제 그 교육이 있는데요. 교육비를 장학 지원을 해준다 그러는데 한 1,500만 원 정도 굉장히 큰 돈인데 돈을 주는 건 아니고 그 정도에 상당하는 교육 콘텐츠를 제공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런 교육이 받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무료로 할 수 있는 교육도 굉장히 흔치 않기 때문에 이쪽에 관심 있는 분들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주주 피칭데이라고 해서 이제 코드박스에서 하는데요. 피칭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정부 지원 사업 선정 전략 뭐 집중 지원 나와 있는데 멘토링 프로그램으로 아마 사업계획서 멘토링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우리 금융그룹 디노랩에서 1기 부산 1기 모집하는데요. 우리 은행이죠. 우리금융지주에서 accelerating 프로그램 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디캠프에서도 accelerating 프로그램 하고 있습니다. 제조 설계 디자인 하드웨어 스타트업 1대1 무료 컨설팅 지원하고 있는데요. 인탑스라고 우리나라에서 제조업 쪽에서는 이제 그런 가전제품 같은 그런 하우징 만드는 데서는 거의 이거 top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조 설계 컨설팅도 해주시고 있고 관련된 스타트업 accelerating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뭐 공간 얘기는 했으니까 여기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이제 남은 기간이 2주 남았어요. 다음 주 크리스마스고, 그러니까 이번 주 크리스마스고, 이거 지나면 이제 바로 연말인데요. 뭐 지금 뭐 특별한 게 있겠습니까? 마무리 잘 하고 또 새해를 준비하는 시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굉장히 많이 달려오셨고, 또 우리나라 전체적으로도 굉장히 힘든 시기면서 막판에 진짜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사건들이 워낙 터지고 있고, 이게 아직도 깔끔하게 마무리가 안 된 상태에서 2025년을 넘어가야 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그건 그거고, 제가 얘기했듯이 뭔가 좀 변화의 흐름이 있겠죠. 그리고 그게 우리한테 얼마나 긍정적으로 다가올지 모르겠지만, 아무리 세상이 긍정적으로 바뀐다고 하더라도 개인의 빈곤은 개인이 해결해야 됩니다. 누가 대신해 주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 일상을 지키면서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를 좀 준비하는 그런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다음 주 되면은 조금 크리스마스라서 더 줄어들 것 같긴 하지만은 그래도 루틴하게 계속 저도 뉴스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창업 뉴스 새로운 게 안 올라왔는데요. 제가 지금 토요일이고요. 내일 일요일에 영상 하나 찍어 올리겠습니다. 제가 이번 주에 잠깐 어디 갔다 온다 그랬는데 화요일에 안동으로 출발해서 대한민국을 이렇게 마름모꼴로 돌면서 1200km 정도를 운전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화수목금 4일 동안 거의 뭐 동해 번쩍 성해 번쩍 하면서 안동에 갔다, 부산에 갔다, 전주에 갔다, 이제 뭐 서울로 올라오는 그런 이제 마름모꼴의 일주를 했었고요. 그 과정에서 좀 쉬기도 했지만 나름대로 좀 생각도 많이 하고 또 계속 일을 하고, 심지어는 제가 서울 오자마자 또 학교에서 하고 있는 그런 1박 2일짜리 밤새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거기까지 참여하고 오늘 온참이거든요. 좀 많이 피곤하기는 한데 그래도 좀 그렇게 달려준 덕분에 내일은 약간 시간이 될 것 같아서 가능하면 영상 하나 꼭 올려서 여러분과 한번 얘기를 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MNL 특별 콘텐츠 초기 창업자 실전 가이드 맨날 한다 한다 그래놓고 새싹특강 못 올리고 있는데요. 이것도 가능하면 오늘 아니면 내일 중으로 올려서 꼭 여러분께서 좋은 콘텐츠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연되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자, MNL 스타트업 프로그램 원스톱 클리닉, 뭐 바인드 클리닉 하고 있고요. 뭐 새해 되기 전에, 연말 되기 전에 한번 좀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혹시라도 저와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으신 분은 유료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좋은 양질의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으니 여기에다가 한번 신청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올해 좀 몇 가지 사건을 겪으면서 이제는 정말로 대외적으로 멘토링은 거의 안 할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공식적인 어떤 기관과 협업하는 것들은. 그래서 아마 저를 이 자리가 아니면 만나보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고요. 혹시라도 우리 학교 출신 창업가 분들이거나 지금 현재 재학생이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하시면은 물론 이건 학교 차원에서 또 지원을 해드리는 그런 부분들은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얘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는데 확 추워졌다기보다는 좀 이렇게 으스스한 날씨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작년에 눈이 그렇게 안 오더니만 올해는 눈이 또 잘 내리네요. 그래서 뭔가 좀 겨울스러운 겨울 같기도 하고 또 이제 화이트 크리스마스도 한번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으면서도 이 이상기후가 어떻게 세상을 바꿀지 모르기 때문에 좀 불안불안합니다. 어찌됐건 간에 날씨가 예전 같지 않으니까 항상 컨디션 조절 잘 하시고 건강 유지하시면서 또 이제 행복하고 편안한 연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조금 쉬셔도 돼요, 이제는. 예, 한 해 동안 정말 열심히 달려오셨고 지금 또 무리해서 뭔가를 하다가 새해 또 할 일을 제대로 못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이제 슬슬 준비를 하면서 한 해를 좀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나 저는 쉬지 않을 겁니다. 그거는 알아두시고 한번 마무리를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새로운 뉴스와 또 새로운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채널 MNL의 value creator 김장기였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